징계를 받은 유다 백성들에게 있어서 기다리는 것은요, 하나님께서 회개할 시간을 주시는 것입니다. 무슨 일이 생기면은요, 인간적 방법은 다 쓰는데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지 않아? 하나님은 기다리고 있는데. 그래서요, 이 세상에 어떤 죄가 가장 큰 죄인 줄 아세요? 하나님을 불신하는 죄입니다. 또요, 세상 안 믿는 사람들은 어쩔 수 없다, 하나님 알지 못해서 그렇다지만은요, 하나님의 백성들은요, 다 듣고 다 알아요. 다 알아요. 그런데 그것을 거부하고 거역하고 불신하고, 무슨 일이 생기면은 인간적인 방법은 다 쓰는데 여호와 앞에 나와서 여호와를 구하지 않아. 그 죄가 가장 큰 죄입니다. 가장 성도에게 가장 큰 죄가 바로 그 죄입니다. 여러분, 지옥 가는 죄가 도둑질하고 간음하고 살인하는 죄로 지옥 갑니까? 회개할 기회를 주었는데도 회개하지 않고 끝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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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옥 갈 죄는 바로 불신의 죄 때문에 지옥 갑니다. 죽어도 안 믿는 거예요. 죽어도 자기 고집을 버리지 않는 거예요. 그 죄 때문에 지옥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자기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면은 어떤 사람이라도 영생 천국에 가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복음입니다. 그래서요, 평생을 교회 생활하다가 지옥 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열 처녀 비유를 예수님께서 들었잖아요. 다섯 처녀는 미련한 처녀라. 신랑이 더디 오니까 퍼져가지고 기름을 넉넉하게 준비해야 되는데 기름이 떨어져서 슬기로운 처녀는 기름을 비축해 둡니다. 언제든지 신랑이 갑자기 들이쳐도 아멘 할렐루야, 내가 여기 있습니다. 주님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요, 세월이 흘러서 나이를 먹으면은요, 옛날 어른들은 예수 안 믿어도요, 그런 자기 삶의 마지막에 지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우리도 같은 세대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모사는요, 우리 농이 어디 있습니까? 그 단서라고 합니까? 서랍장 하나, 둘, 셋, 네 개 정도, 5개 정도 되는 그 서랍장 안에 제일 밑에 이렇게 보면은요, 세상에 멀쩡하게 살아있는 분들이 그때 한 50대쯤 후반 정도 됐을 나 기억이 잘 안 나는데 그 정도 됐을 것 같아요. 부모님이요, 그 밑에요, 자기 이 그 죽을 때 입을 수의를 넣어놨어요. 맞춰가지고 그 이렇게 행상을 하는 사람들요, 떠가지고 맞춰놨어요. 집집마다 다 준비를 했어요. 그 기억나시죠? 나도 이게 무슨 옷인가 싶어가지고 나 이게 끄끌끄끌하길래 이게 여름에 입는 옷인가 싶어 나도 한번 입어봤어요. 아, 근데 나중에 보니까 그게 입는 게 아니고 죽을 때 입는 거라 해가지고 <laughs> 돈이 없어도 그걸 다 준비를 해놨어요. 그래서요, 나이 들면 들수록요, 속옷을 깨끗하게 입는 것이 좋아요. 죽을 때가 되면은 자기 손으로 그것을 어떻게 처리할 수가 없습니다. 남의 손으로 처리합니다. 그 여자들은 돈이 없어도요, 속옷만큼은 좋은 거 입으세요. 그 인생이 깨닫는 겁니다. 내가 다 떨어진 거 그런 거 입지 말고, 쭉쭉 늘어진 그런 거 입지 말고, 다른 데 돈 아껴 쓰고 좀 보들보들하고 예쁜 거 입으세요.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이 자기 나이도 모르고 이제 천천히 깊이 생각하고 마지막 장식을 하고 준비를 하면서 살아가야 되는데, 천년만년 살 것처럼 세상 안 믿는 철없는 사람처럼 살다가 갑자기 턱 주님이 부르시면 어떻게 할 거냐가 말입니다. 갑자기 부르실 수 있습니다. 갑자기, 갑자기. 뭐 완전 뭐 목사님, 장로님, 권사님 뭐 갑자기 그런 일이 없습니까? 왜 없습니까? 주님이 부르시면 갑자기 가야죠.
제가 이야기했잖아요. 우리 장로님들은 아는데 저기 양남에 어딘가 양포 양남의 바닷가에 그 신학 박사 목사님, 아이 목사님 왜 빨가벗고 빤스 입고 그 여름에 해수욕장에 가지고 심장마비로 돌아가셨어요. 아, 참 돌아가실 때도 뭐 순교의 자리에서 돌아가시든지 뭐 전도하다가 돌아가시든지 빨가벗고 하는 심장이 억해가지고 죽어보면 참 그 영광도 안 되고, 아휴, 참 그런 걸 보면 여러분 인생을 깨달아야 합니다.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중후반이 지나가지고 이제 해가 넘어가는데도 불구하고 영적인 깨달음이 없고 하면은 어떻게 됩니까? 우리는 이제는 마지막을 이제 서서히 정리를 하면서 준비해야 할 단계입니다. 그럼 마지막을 잘해야 돼요. 마지막을. 지금까지는 촐랑촐랑 아무 철 없이 내 마음대로 내 고집대로 하나님을 섬기고 살았을지라도 지금부터 남은 시간, 내 남은 시간만큼이라도 내가 편안한 마음으로 주를 섬기면서 내가 마지막을 잘 장식해야지. 그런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그래서요, 천국 가면은 놀랄 일이 있습니다. 꼭 왔어야 할 사람이 안 보인대요. 안 보인대요. 이게 뭐지? 천국 가면 놀랄 일이 있어요. 분명히 이 사람은 천국에서 올 사람인데 볼 줄 알았는데 보면 없어. 이게 무슨 일이지? 그런데 또 더 놀랄 일은요, 저 사람이 천국 가면 나도 천국 가야지, 가지 하는 그런 사람이 천국에 와 있어. 이게 뭐지? 이 사람 나중에 말년에 회개한 사람이야. 회개한 사람이야. 천국에서 놀란다니까, 놀란다니까. 하나님 왜 즉시로 응답해 주지 않고 기다리게 하시는가? 첫 번째로 회개하면서 부르짖어 기도하기를 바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의 마음이 갈급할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그의 기도가 간절할 때까지, 간절할 때까지. 뭐 설렁설렁한 되면 되고 말면 말고 간절하고 절박할 때까지. 그때 그가 부르짖는 소리로 말미암아 내게 은혜를 베푸신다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요, 히스기야가 죽을 병이 들었을 때 통곡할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통곡할 때까지. 그때 통곡의 자리에서 자기 교만했던 그 시절을 회개하기 시작합니다. 눈물로 회개하였더니 죽을 병이 사라져버려요. 죽을 병이 사라집니다. 여러분요, 불치병자들이요, 거의 동일한 그런 은혜가 있을 때요, 눈물로 통곡하고 기도하고 하면은요, 이 눈물이 가슴으로 젖는 거 여러분 느낀 적이 있습니까? 이 느껴봐야 되는데, 깊이 기도 속에 절박하고 절실하고 간절할 때요, 눈물이 이 눈물이요, 가슴에 젖는 것을 느껴요. 축축하게. 반드시 응답됩니다. 현실에 아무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도요, 편안함이 몰려옵니다. 그 사람 응답받습니다. 편안하고. 히스기야도 그랬을 거예요. 눈물로 눈물로 통곡하고 회개하고 기도하니까 이 눈물이 가슴으로 내려오는 것을 느꼈을 거예요. 근데 편안한 거예요. 죽을 병에서 살아납니다. 전쟁터에서 피를 흘리지 않기 위해서요, 강한 군대는 훈련을 그렇게 강하게 합니다. 왜? 피를 흘리지 않기. 하나님 앞에서요, 우는 사람은요, 자기 남은 인생에 웃는 일이 많아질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많이 울어놓은 사람은요, 남은 인생에 웃는 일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나요, 하나님 앞에 울지 않는 사람은요, 남은 인생에 무엇이 기다리고 있느냐? 우는 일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는 일이. 우는 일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요, 사람은요, 우리가요, 뭐 어떤 것을 갖다가 그 말이지, 그 점쟁이처럼 그런 것이 아닌 신기가 없어도 다 알 수 있어요. 점쟁이보다 우리가 더 훨씬 알지. 얼굴 탁 보면 알아요, 그 사람요. 여러분 모릅니까? 저는 아는데 탁 보면 알아요. 그 사람의 수준, 그 사람의 살아온 배경, 환경, 이 사람의 마음, 영적 상태, 그걸 금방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게요, 세상 온갖 잡다한 것을 얽히고 설키는 사람은요, 인상이요 더러워요. 인상이요 시커멓고 이렇게 자기도 몰라요. 주름지는 그것도 달라요. 그래, 척 보면 알아요. 척 보면, 얼굴만 보면은 얼굴이 자기 인생입니다. 야, 이거 누가 말했지? 아, 이게 놀라운, 내가 말했어, 내가. <laughs> 얼굴이 자기 인생이에요. 중년이 넘으면은요, 얼굴이 자기 인생입니다. 속일 수가 없어요. 그리고 우리 장로님하고 나하고 가면은요, 아무것도 없어도요, 돈 많은 사람인 줄 알아요. 돈 많은 사람인 줄 알아요. 뭐 가난하고 찌들고 왔냐면 그렇게 안 봐요. 참 신기하네. 얼굴이 자기 인생이. 하나님 앞에 눈물을 많이 흘리는 자는 남은 인생에 눈물을 흘리지 않습니다. 눈물을 흘리되 어떤 눈물을 흘리냐? 감사의 기쁨의 눈물인 줄로 믿습니다. 슬픈 눈물은 없습니다. 그래서요, 이기는 사람은, 인생에 이기는 사람은 돈 많은 사람, 명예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세상에 근심 걱정 없고요, 기쁨이 충만한 사람입니다. 시편 30편 11절에 주께서 나의 슬픔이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베옷을 벗기시고 기쁨으로 띠띠셨다고 했습니다. 그 사람이요, 인생의 성공자입니다. 히스기야가 죽을 병이 들었을 때요, 인간적인 방법 다 왜 안 써봤겠습니까? 왕인데 온갖 약초, 뭐 의원을, 그 당시에 의원들 다 때려 진맥하고 그냥 먹고, 그러다가 싹 뒤로 하고 하나님과 홀로 독대를 합니다. 눈물을 흘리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눈물을 보았다고 했습니다. 눈물을 보았대요.
하나님은요, 눈물의 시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근데 교회 평생 다니는데 세상 나가서는 잘 우는데 교회 와서는 우는 일을 본 적이 없어. 우는 일을 본 적이 없어. 애통함과 근심과 이런 것이 없는가? 없기는 왜 없어? 나가서 해결하지도 못할 친구를 붙들고 미주알 고주알 그 에너지 반만 있으면 여기 와서 울 텐데. 여러분요, 기도할 줄 몰라도요, 캄캄한 밤에요, 다 교회 예배당에 가지고 아무 말도 안 하고요, 가만히 앉아 있어 보세요. 가만히 입을 안 열고 가만히 앉아 있기만 해보세요. 조금만 있으면은요, 하나님께서 나를 위로하신다는 것을 느껴요. 위로하신다는 걸 느껴요. 그럼 눈물이 나요. 여러분요, 성도가 눈물이 마르면, 눈에 눈물이 마르면 어떤 현상이 오는 줄 알아요? 남은 인생에 메마르기 시작합니다. 남은 인생에 메마르기 시작합니다. 남은 시간만큼이라도요, 즐겁고 평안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대한민국의 목사님들 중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 누군 줄 알아요? 홍영감이에요. 홍영감. 그 영감님 본받아야 되는데, 그 영감님 그렇게 연세가 많은데 하루에 꼭 7km를 돈대요. 아, 참, 그걸 본받아야 되는데. 그 영감 죽지도 않아요. 감자 캐고 호미로 하는. 하나님의 징계가 시작될 때야 꼭 나타나는 현상 하나가 있는데, 아모스 8장 11절 이하에 하나님이 기근을 보내신다고 합니다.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요 물이 없어 가람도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 기간이라 했습니다. 여러분요, 성도가 교회를 다녔는데 옛날에는 들렸는데 말씀이 들리지 않고 설교가 들리지 않고 흡수가 되는데, 혹시 하나님께서 나에게 징계를 내리고 계시는 것이 아닌가 한 번쯤 의심을 해봐야 돼요.
교회를 왔는데요, 말씀이 안 들려요. 또 하나님께 징계 받으면은요, 나타나는 현상 중에 하나가 말씀이 들리지 않습니다. 교회 와서도. 그러니까 영혼이 번잡하기 시작하고 혼란스럽기 시작하고 세상에 영적으로 유리방황하기 시작을 합니다. 아버지 집은 여기 있는데 유리방황하기 시작합니다. 영적으로 유리방황하면은요, 남은 인생의 육체도 꼭 따릅니다. 그래서요, 이 말씀 안 들릴 때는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해야 합니다. 근데 사람들은 이것을요, 하나님의 징계인 줄을요, 인식하지 못해요. 오늘날요, 텔레비전만 틀면은요, 유튜브만 틀면은 얼마나 설교의 홍수 속에, 근데 제대로 된 말씀이 들리지 않아. 말씀의 기갈의 시대입니다. 알아야 돼요. 정확한 말씀이 속속 들어오면은요, 정확한 사상이 들어옵니다. 안 그래요? 천국 내세 신앙, 바른 성경적인 신앙을 가진 겁니다. 주는 자가 복되도다. 너희가 타인을 대접하면은 내가 너희를 대접하겠다. 아니, 은혜 받으면 그대로 흡수가 되는 거예요. 근데 막 성경 말씀을 많이 하고 예배 드리고 찬양하고 기도하는데 나무 주머니 꺼도 지 거고 지 주머니 꺼도 지 거고 말씀을 받지 못하는 기가를 만나서, 기가를 만나가지고. 옛날에는 가난한 교회들이 많았습니다. 건물도 올릴 수가 없어서 천막을 친 교회들이 많았습니다. 어떤 목사님 어느 날 전도하러 나갔습니다. 가난한 집을 방문했습니다. 어떻게 전할까? 어떻게 참 한 번만에 탁 전해가 교회를 데리고 나올까 생각을 하고 고민하다가 내가 잘 아는 분이 한 분이 있는데 아주 부자입니다.
그분 만나면 팔자 고칩니다. 나도 그분 만나가지고 팔자 고쳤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 가난한 여인네가 팔자 고친다는 말에 따라 나섰어요. 그래서 걸어서 걸어서 가니까 교회를 안내하는데 보니까 그분이 어디 계시냐? 여기 계시다. 천막교회 여기 계시다. 그래가지고 그 가난한 여인이 보고 목사를 보고 뭐 그분을 만나서 팔자 고쳤는데 당신이나 나나 똑같다. 막 돌아가 버렸다고. 돌아가 버렸다. 여러분요, 예수 믿는 사람요 잘 돼야 돼요. 지질이 궁상을 떠는데 누가요 그 사람 따라서 예수 믿겠어요? 맨날요 세상에 시달리고 찌달리는 인생을 쓰고 살아가는데요, 할렐루야 예수 믿으면 천국 가면 니나 천국 가라 씨. 누가 따라오겠습니까? 아무것도 없어도 연탄 배달해도 사람의 얼굴을 보면은요 밝고요 화색이 돌고, 야, 저 집에는 아무것도 없는데 어떻게 저렇게 평안을 누리며 기쁘게 살아갈까? 무슨 이유고? 예수 믿으면 그렇게 된다. 나도 한번 가볼까? 가볼까? 수원에 가면은요 화서역이 있습니다. 지금은 번화가가 되었지만은요 정말 못 사는 동네였습니다. 제가 신학교 다닐 때 거기에서도 살았습니다. 그래서 부엌에 가면은 브로커가 이렇게 넘어옵니다. 짝대기를 대놨습니다. 그 쓰러지면 밥하다가 <laughs> 죽습니다. 그리고 화장실도 안에 없습니다. 공동변소에 아침에 가면 줄을 섭니다. 그런데 그 동네에 교회 하나가 있는데요, 동네 사람들이 천막교회라고요 놀리고 놀리고요. 사모가 지나가면 저기 천막교회 사모 지나간다, 천막교회 사모 지나간다. 그러니까 예수 안 믿는 사람이 그렇게 말을 하면은 좀 괜찮은데 예수 믿는 사람이 입방아로 하니까 이 사모가 스트레스를 너무너무 받는 거예요. 너무너무 스트레스를 받고 억울하고 내가 주님 때문에 이렇게 하는 참 가난하게 살아가는데, 그래서 교회 가지고 밤마다 울었어요. 그냥 막 기도도 안 되고 그냥 밤마다 울기만 했어요.
내 처지가 참 사람들이 안 믿는 사람 같으면 모르는데 다른 교회 교인들이 내만 보면은 <laughs> 거지 사모 지나간다, 천막 교회 사모 지나간다. 내가 어떻게 뭐 전도가 되겠습니까? 그냥 울었대요, 울었대요. 세월이 지났습니다. 그 교회가 거지 교회가요, 사람들이 한 사람, 두 사람, 한 사람, 두 사람. 그리고 그 사람들이요, 그냥요, 사모가 그냥 울고 있으니까 자기도 예수 믿는 게 우는 줄 알고 같이 울었대요. 그 교회가 부흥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요, 그 교회가요, 그 지역에서 제일 반듯한 교회가 됐습니다. 그리고요, 세월이 흘러서 내가 이렇게 찾아보니까 그 교회가 너무 부흥이 돼서 다른 동에 또 하나 더 지었어요. 하나님 앞에요, 울면서 기도하면은 어떤 죄도 우리 하나님이 다 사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요, 우는 사람에게는 새 길을 열어주십니다. 그리고요, 살 길도 열어주시고요. 인생은 사람 잘 만나는 복이 있어야 돼요. 사람 잘 만나는 복. 사람 잘 만나는 복도 주십니다. 아멘. 그리고 사람들도 보내주시고요, 일거리도 보내주시고. 무엇으로 우리는 기다릴까? 하나님도 우리를 위해서 기다리는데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축복이요 가정에 임하면은요, 어떤 복이 임하는 줄 알아요? 가축까지도 복을 받습니다. 가축까지도. 그리고요, 상처를 삼해 주시고 고쳐주십니다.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면은요. 정태기 그 목사님 한번 보세요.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가 임하니까요. 그 뜸딸이라고 했거든요. 사람만 보면 탈탈탈 떨고요. 사람만 보면 얼굴 딱 맞으면 그거 아무것도 아니고. 아, 이 청년은 이거 참, 그 정태기 목사님도 그 고침받아가는데, 이는 작은 뜸딸인데, 그 오모 고침 받는데, 하나님의 축복이 임해야 돼요.
하나님의 축복이에요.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면은요, 상처가 다 사라집니다. 할렐루야. 상처가 다 사라집니다. 아, 우리 그러면은 나중에 누가 상처를 얻어요. 씩 웃어요. 뭐 옛날에 다 내가 <laughs> 어떤 상처도 다 이겨냈는데 뭐 아무렇지도 않게 지나가요. 그리고요, 어둠이 물러간다는 거예요. 어둠이. 그리고 달빛은 햇빛같이 밝아진다. 그리고요, 햇빛은 7배가 더하도록. 할렐루야. 누가 복을 받는다고? 기다리는 자가. 어떻게? 기도하면서 기다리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보시고 그를 축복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사옵나이다. 아멘. 네, 수고하셨습니다.